오케이. 어씨, 뭐가 뒤지는 거야, 이거?
뭐야?
그거 그 터지는 거 두 개, 두 개 깠으면 쟤네가.
뭘 맞은 거야?
너클 클러스터?
어.
맞지.
보갑이 있네.
그래.
근데
레이스 온다.
하나 다운. 살린다. 나 들어감.
총알이 없는 거야?
오. 너무.
어디서 갔는지 기억이 안 나.
어, 씨발, 야크사 꽂히는데 어디?
응?
너임? 아니었네. 저기 있다.
여기.
오, 씨발, 뒤질 뻔했네.
뒤진 거 아니?
아, 죽었어. 난 죽었어.
끔찍하군.
여기 올라갔고, 하나 여기 있고, 여기 두 명 있고.
아이고야, 옆에도 왔네.
Q를 쓰는 게 맞을까?
죽여버려. 옥테인 페파라이드네.
핵이 거의 다 뺐는데, 이쪽으로 간다. 뒤로 간다. 오른쪽으로 갔어. 페파 올라간다. 페파 올라간다, 오른쪽에. wasi의 고군분투? 레이스 일로 올라가는데요. 레이스.
하나 어디지?
글래스 올라가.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오, 미친, 어떻게 했어?
얘부터 잡자. 얘부터 살리자.
야.
활출한다.
어.
이쪽에.
까비. 쉴드 깠음. 오, 이쪽에 있네. 하나, 하나가.
일로 와봐.
오예.
왔다, 바로 앞에. 두 명 왔다, 여기. 두 명.
세 명.
씨발, 다른 팀인데, 이거?
아이고, 죽으면 안 됐는데.
다른 팀이야.
그러네.
이거 있는 것 같아. 오, 오, 뭐야.
어.
아.
와우.
개나쁜 새끼들.
뒤로 와. 점프해. 강마 깔아놨다. 아이고, 빠져야겠다.
응.
Q, Q 쓰던 거야.
아, 맞네.
뭐야, 왜 안 썼어?
와우. 그냥 집 안에 있을 걸 그랬어.
좀 피하겠다.
아이고, 씨발.
위에, 위에 올라왔다.
위층에 있다.
왜?
쉴드 겜?
아, 못 잡았어, 저거. 하나 잡았거든? 여기 있거든, 지금 하나?
아.
나이스 페이징 떴다.
강갈 하나 다운이고.
여기. 지붕의 쉴드 절반? 아, 암shield인가? 디보션인가 본데.
다른 팀 있다, 위에. 위에 다른 팀 있어, 다른 팀.
아유.
안 돼.
근데,
이런 이런.
소리 듣고 왔다.
오, 적었다.
그러네.
제치.
발키리 쉴드 다 겜. 아이씨. 분명, 나 내려갔는데.
용서?
여기 있다.
위쪽에도 하나 있다.
하나 다운.
오는 소리 나는데, 여기 있다.
이게 활소리구나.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거기 한 하나
백삼십, 백삼십 하면은.
나이스, 나이스.
바로 앞에 하나 왔다.
안 돼.
아, 페파 쉴드 더 다 깠어.
바로 앞에 하나. 어, 이게 뭐야? 용서 문 열어봐!
하나 다운. 여기 있거든?
이쪽에 블러드하운드 어디? 오, 씨발.
그럼 나 간다, 또.
아, 페파 병신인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게 이거 어떻게 나가? 나갈 수 있나, 이거? 하나 록다운 페파? 하나 어디?
아직 활 쏘고 있는 애 있는 것 같음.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집 안에?
안에 있어.
다운.
그러네.
끝인가 보. 여기다.
어, 쉣.
아, 와줘.
이제 어디까지 가냐?
아플 것 같아.
빨리 넘어가자.
그래.
와, 빨리 가.
어, 조금 아프다.
저 위쪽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
항공모함 쪽으로 가던가.
일단 고지대. 아, 저기 위에, 여기 하나 있다.
또 있네.
아하. 일단 집 안에 들어가서
응. 여기.
바로 있나 보네.
어. 피 많이 깠음, 레이스.
레이스.
여기, 뭐, 여기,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우리만 있는 게 아니야.
여기.
레이시, 레이시 소리 나는데?
페이스, 페, 페파, 페파. 아, 타고 왔다.
차 타고 감. 쉴 겠는데.
다운.
오.
그냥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레이스가 저기 있겠지.
여기 데스박스 있네.
걔가 아까 게임 죽이네.
어, 죽었어.
아, 그래.
근데 페파, 레이스가 어디까지 빠졌지?
여기 있다. 저기 하나 있음.
응.
저기. 아, 나 근데
오는
먹, 먹고 오셈, 먹고
기름탄
것 같은데.
오셈.
이 쉴드를 먹고 싶은데
먹고 와.
발소리 나는데?
어. 나 힐 좀.
탄약 좀 먹고 감.
여기.
도망가!
잘못 봤나?
달려.
아, 씨발. 여기서 오네.
어디야?
여기, 여, 옥상, 옥상.
아, 저기 또 있다.
오, 뭐야?
와우.
조용 맞았어.
크레이버.
빨리 일어나봐.
그 옥상에 있었거든? 옥상 왼쪽 상자에. 아이, 씨발.
<laughs> 네?
고마워. 다시 태어난 느낌이야.
오른, 이쪽에도 있었거든? 살릴 수 있겠네. 아야.
소리 난다, 여기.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또 있어, 뒤에. 아이고, 아까 그레이스네.
아, 저거 거의 다 잡았는데.
아이씨.
아, 씨발.
가운데 꼈어.
자, 여길 푸시하네.
크레이버 맞아가지고.
음, 그니까, 크레이지. <laughs> 살아, 살아나자마자.
하나 다운.
이 새끼 왜 팔았다 보시네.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발키리.
Nice, nice, nice.
Nice, nice.
빨리, 빨리, 빨리.
Nice, nice.
빨리 챙겨.
힐리스.
한 팀 더 내렸잖아, 건너편에.
저 heal 좀. 파란색?
너무 뛰었다.
그 안에 있음.
오케이.
보색, 보, 보색.
하나씩 닦았어.
감, 감, 감.
문 열어.
호라이즌 shield 캠.
여기 안에 있거든?
여기 발키리. 여기 호라이즌.
아이고. 호라이즌, 호라이즌.
Nice.
Nice.
어, 씨발.
Wasi 먼저 세? 보자.
어, 오케이, 오케이.
뒤졌다.
그러면 내가 여기 jump pad 깔게.
여기서 올 수도 있음. 조심해라.
이거 활 우리가 쏘는 거지?
어.
안쪽에 있네, 안쪽에.
지붕이 shield 깠음.
하나 shotgun, 아니, 저격이잖아.
아, 이쪽에
아, 씨발.
활도 있네.
어, 어! 킹받네.
궁 떨린다.
어이구, 좀 떨어진다.
여기 괜찮지 않나? 여기 괜찮을걸, 여기?
어이씨, 저 죽네. 나 잠깐만, 회복 좀.
어. 오, 소리 난다.
쎄끔 아프네.
음.
어이, 뭐야. 둘 다 왔어. 발키리가 두 명이야? 아니지? 아, 왁슨이네.
와시가 죽어버렸는걸.
뭐야, 바로 푸시할 줄 몰랐는데.
하나 빨리 도와줘.
야, 잘 쏜다.
아호! 잘 쏜다, 이.
내가 더 잘 쏴, 이 새끼야.
발키리 하나?
위에 있음, 위에. 봐.
위에도 하나 있네.
왜 싸우는 거 아니야?
어, 얘네랑 얘랑 다른 팀이네.
어, 싸우고 있네, 다른 팀끼리.
포스틱이네. 오씨.
저기 하나 있네.
걔가 잘 쏘. 그 발키리가. <laughs>
빨갑이었네.
십 대 미소녀, 거유래.
뭐라고?
어, 복제기 땅에 박혀있는 것도 있음. 그거 먹어서 늘릴 수도 있음. 꽤 많이 줄걸?
오, 활, 활 쏜다, 누가.
어, 활소리.
저기 저기 있어.
아이고야. 두 명한테 맞았네.
점프 드라이브 완료.
야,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어.
바로 앞에.
빨리 여기로. 장전 중.
여기 마지막 하나. Last team last. Last shield 먹었다. 먹었어. Shield 또 먹는 셀 먹고 있다.
장전
wasi 아십니까?
족밥이지?
얼마 안 남았어. 아, wasi. 좀 치는데? 내가 총 먹을 수
죽이고 싶.